자, 오늘 퀴즈 대회 각오 한마디. 야.
네, 주머니를 가볍게 하고 왔기 때문에 여기 상금 두둑하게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1등!
1등 못하면 어떻게 되시는가요?
예, 사무실 안 들어갈 겁니다.
와.
자, 갑니다. 또 청렴도 측정에서 4년 연속 1등급 기관으로 선정되었다. 옵니다. 1번 용인시. 네. 신고합니다. 정답 1번입니다. 대로 적어주세요. 네.
그냥 공부시켜주다가 인원이 부족해서 나왔는데 제가
네, 공부시켜준 분은 누구예요?
아까까지 같이 있던.
아, 공부시켜주신 분은 떨어지고, 네, 공부 당하신 분은 되고, 네, 원래 스승은 빨리 남는다.
운이 좋았던 것 같고 원래 통계가 좀 있어서.
아, 네. 2번, 네. 2번, 1번 들어주세요.
예, 정답을 들어주세요. 야, 이 두 분 중에 정답이 있습니다. 예, 정답은 반송동이 되겠습니다.